안녕하세요. 코원지튜브 TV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헷갈려 하시는 부동산 용어, 그 중에서도 용도지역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용도지역이란 국가가 국토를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토지의 이용이나 건폐율과 용적률을 제한함으로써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에 속한 모든 토지는 사용 용도에 따라 모두 용도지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크게 도시지역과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나누어지는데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84조와 제85조에 따른 용도지역별 건폐율과 용적률은 다음 보시는 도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단, 건물을 지을 때는 이 범위를 넘지 않는 선에서 각 시와 군에서 도시계획조례로 정한 건폐율과 용적률에 따라야 하는데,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85조에서 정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법적 상한 용적률의 일반적인 값은 250%이지만 서울특별시의 경우 200%로 각 시와 지자체별로 상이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토지를 구매하실 때 해당 용도지역의 정확한 건폐율과 용적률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용도지역과 비슷하여 더 헷갈릴 수 있는 용도지구와 용도구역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